예, 안녕하세요. 저는 16 석사, 19 박사를 수료한 조대식이라고 합니다. 저는 주식회사 헤렘이라고 하는 기술사업화 전문 회사의 대표를 맡고 있습니다. 저희 한양 MOT만의 장점이라고 한다면 전임 교수진이 가장 많이 포진되어 있다는 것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특히 열정적이고 다양한 경험을 갖고 계신 젊은 교수님들이 대거 포진하고 계셔서 저희들의 지적 호기심과 또 기술 경영의 전반에 관련된 다양한 분야를 저희가 활발하게 연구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저희 한양 MOT 입학 전후를 키워드로 말씀드린다면 힘든 선택, 해피엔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저희 MOT 과정이 저에게는 너무나 행복하고 힘들었지만 좋았던, 참으로 저희 삶에 있어서도 큰 도움이 됐던 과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저는 조금 늦게 석박사를 시작을 했는데 고민을 참 많이 했습니다. 과연 이 학문이 저희 삶에 어떤 변화를 가져다 주고 새로운 길을 열어줄 것인가 고민을 했는데 그 과정도 상당히 어려웠습니다. 과제도 많았고 또 연구 내용이나 따라가야 될 내용들도 굉장히 많아서 밤을 새기가 참 일수였는데, 하지만 그 결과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정말 해피엔딩인 것 같습니다. 지금 저 같은 경우는 기술 사업화 전문기관 관련된 분야에서 상당히 짧은 기간에 우수한 성과를 토대로 자리를 잡았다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러한 것들은 앞에서 말씀드린 기술 경영의 이론적인 체계를 한양대 MOT에서 다질 수 있었습니다. 현장에 나가보면 공공기관이라든지 전문가 또 기업, 전문기업 부분에서도 기술사업화, 기술경영에 대해서 많은 얘기들을 하지만 사실은 이론적 체계를 가지고 전문적으로 얘기하는 전문가들은 굉장히 드뭅니다. 한양 MOT는 그런 내용의 그런 업계에서 정말 전문가로서 자리매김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로 경험으로 나아갈 수 있는 좋은 선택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MOT를 선택하기 위해서 고민하고 계시는 예비 MOT 후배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 고민하지 마시고 과감히 선택을 하시라는 겁니다. 고민의 이유는 다양하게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직장의 업그레이드라든지 어떤 학문적인 연구 분야의 확장 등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한양 MOT를 통해서 그 어느 곳도 다 가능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힘들지만 정말 좋은 결과를 보실 수 있을 것이라고 단언할 수 있고요. 저처럼 해피엔딩을 만들어 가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이상입니다.